네, 삼십삼 번 빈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기부터 가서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공합니다. few에 a가 안 붙었죠? 거의 제공하지 않네요. 재정적인 보상을 거의 제공하지 않는다. 이 번, 너무 자주 그들의 결정을 바꾼다. 삼 번, 믿지 않는다. 개인적인 변화를. 사 번, 그들의 목표를 세운다. 비현실적으로 높게. 오 번 위험을 감수한다. 신중한 고려 없이. 자, 올라가서 이제 빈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연구예요. 자, 이 피터라는 사람과 그의 동료에 의한 연구들이 보여줍니다. 많은 경영자들이 빈칸한다는 것을. 자, 우리 중요한 건 뭐예요? 경영자가 하는 일이죠. 경영자가 뭘 했는지 파악해야 하니까 위쪽으로 가기보다는 뒤에 보니까 이러한 경영자들은 하고 경영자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다음 부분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한 경영자들은요, 직원들을 판단합니다. 유능하다고 아니면 무능하다고. 자, 맨 처음에 그리고 그게 전부입니다. 자, 경영자들은요, 첫인상에 바로 그냥 판단해버리고 만대요. 이어서, 자, 그들은 상대적으로 little도 a가 없으니까 부정어가 됐죠? 자, 발전적인 지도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성장을 했을 때, 개선했을 때, 자, 그들은 fail to, 실패하다는 뜻이죠. 알아차리지 못할 겁니다. Remain stuck in, 뭐뭐에 매여 있는 채로, 그들의 첫 번째 인상에 사로잡힌 채로. 자, 계속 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맨 처음에 판단을 내려서 그게 전부 다래요. 바로 첫 번째 인상에 사로잡혀서 알지 못한다. 무엇을요? 직원들이 성장한 것을. 그럼 올라가서 빈칸 경영자가 어떠한지 우리 보기 가서 답 찾아볼게요. 자, 재정적인 보상 아니죠. 이 번 너무 자주 결정 바꾼다는 거 아니었고요. 사 번 목표를 높게 잡으란 말도 아니었죠. 오 번은 자, 신중한 고려를 하지 않고 위험을 감수하다라는 표현이 아니었어요. 정답은 삼 번으로 개인적인 변화를, 즉 직원들의 성장을 믿지 않는다, 알아차리지 못한다라는 표현으로 정답 삼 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기 전에 밑에서 세 번째 줄 크리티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뜻이 많이 있어요. critical 정리해서 다 암기해서 외우도록 할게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형용사로 첫 번째, 비평가들의, 두 번째, 비판적인, 세 번째, 치명적인, 네 번째, 결정적인, 그래서 중요한, 다섯 번째, 까다로운. 사람한테 쓸 땐 이 의미가 된다는 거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